안녕하세요. 미루나 일상다반사의 미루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이제 달걀을 먹기 위해서 이제 기르고 있는 닭들인데요. 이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닭들 먹이를 어떻게 이제 무엇을 주고 있는지 한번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닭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닭들이 한 60, 70마리 정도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먹이를 살짝 뿌려 놓은 모습인데, 이게 맨날 먹이를 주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두려워하나? 아, 두려워하는데요. <laughs> 저기요? 네. 네. 저쪽에 보시면 이제 오골계들은 이제 사람을 경계해서 아이들 이렇게 도망다니고 하는데, 이제 산란계 종류는 사람하고 이렇게 친해서 이제 그렇게 사람을 경계하거나 그런 게 좀 덜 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키우는 닭들에게 주는 먹이를 어떤 걸 주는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게 이제 그 청치라는 겁니다. 이게 쌀을 도정하고 나면 요렇게 이제 그 덜 여문 쌀이나 이제 뭐 풀씨 같은, 예, 그런 것들이 이렇게 따로 도정해서 나오거든요. 요거를 청치라고 하는데, 이제 부산물 중에는 뭐 쌀겨도 있고 왕겨도 있고 뭐 색채미, 예, 쌀애기. 그런데 이 청치가 그래도 이제 이 닭한테 영양 성분이 좀 뭐 좋은, 이제 뭐 말하자면 영양식, 예. 아무튼 닭한테는 이 청치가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전 닭을 기를 때부터 여기 이제 청치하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는, 예, 기존에 이제 판매하는 이제 사료를 이렇게 반반씩 섞어서 먹여요. 그래서 이제 청치 50%, 기존 이제 사료 50% 해서 이렇게 먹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열심히 먹죠. 이제 바닥에는 보면은 이제 굴 껍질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막 던져 놓으면 얘네가 이제 난각, 이제 계란 껍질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이제 굴 껍질도 이렇게 같이 먹거든요.
닭들이 하루에 이제 섭취하는 사료 양이 한 150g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한 60, 70마리 정도 되니까 하루에 한 10kg 전후, 이제 10kg 정도의 사료를 줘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너무 덜 주면 얘네가 산란을 안 하고, 이제 너무 많이 주면 이제 사료가 이제 손실이 심하니까 이렇게 이제 먹이통도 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먹죠. 이제 오골계는 경계가 좀 심하다 보니까 이제 사료를 주면 이제 뒤돌아서면 이렇게 먹고요. 저기는 아직도 이제 의심의 눈초리로 이제 다가가면 도망가는 애들은 오골계밖에 없어요. <laughs> 굉장히 열심히 먹고 있죠. 예, 요거는 이제 여기다 먹이를 가득 넣으면 이제 닭들이 먹이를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먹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 통이거든요. 그래서 닭 마리수가 적을 때는 여기다가 이렇게 한 반포 넣어주면 한 이틀이고 3일이고 이렇게 먹으니까 참 좋은데, 여기는 닭 마리수가 많다 보니까 꼭 하루에 한 번씩 사료를 줘야 돼요. 그게 좀 불편한데, 그래도 이제 뭐 건강하고 신선한 달걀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수고스럽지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저기 안에 보면 달걀도 두 개를 놨네요. 한번 꺼내 볼게요. 예, 달걀을 이제 꺼내 왔는데, 요게 청치만 먹일 때는 난각이 계란 껍질이 너무 얇아서 이게 자기들끼리 낳고 이제 깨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굴껍질이나 이제 사료를 같이 이제 혼합해서 먹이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보면은 저희가 이제 산란장이에요. 이제 산란장은 여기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달걀을 수거해서 지금 몇 개 없네요. 요 작은 거는 오골계 알이고요. 요 큰 거는 이제 산란용 갈색 닭의 알입니다.
요즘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지금 마리수가 많다 보니까 달걀이 조금 남아요. 그래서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뭐 형님네도 좀 나눠드리고 어머니한테도 좀 갖다 드리고, 네, 저희도 먹고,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키우고 있습니다. 그동안 영상이 너무 없어서 뭐를 좀 올릴까 하다가 이게 저의 일상 다반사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은 제가 기르고 있는 아니, 싸우지 마. 네, 제가 기르고 있는 닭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캠핑카 진행 사항은 이렇게 랩핑을 한 후에 뭐 큰 진행 사항은 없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랩핑을 하고, 예, 그 후에 이제 제가 이제 본업이 바쁘다 보니까 지금 일을 하느라고 따로 작업을 하진 못했어요. 나중에 추후에 시간이 좀 여유로워지면 이제 추가 더 작업을 할 계획이고요. 지금도 뭐 끌고 다니는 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작업이 진행되는 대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